네, 안녕하십니까. 더불어민주당 국민소통위원회 김현입니다. 오늘 함께하신 전용기 의원님 소개해드립니다. 3월 26일 수요일 민주파출소 현황 및 대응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먼저 크나큰 참사로 희생된 분들의 명복을 빌며 유족들에게도 깊은 위로를 드립니다. 관계당국은 모든 자원을 총동원해서 더 이상 피해가 확산되지 않도록 최선의 노력을 기울일 것을 다시 한번 요청드립니다. 민주파출소 현황은 3월 26일 9시 기준으로 586명이 방문했고 197건의 제보가 있었습니다. 매체별로는 네이버 25.38%로 제일 높은 수치를 기록했고 그 뒤로 유튜브 18.27%, SNS 12.18%, 커뮤니티 8.63%, 현수막이 6.09% 선으로 제보되었습니다. 제보사항을 보고드리겠습니다. 대형 산불 관련 음모론이 유포되고 있는 정황이 제보되었습니다. 3월 25일 DC 인사이드 미국 정치 갤러리를 중심으로 대형 산불이 중국인이나 민주당 지지자들의 소행이라고 주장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또한 좌파 세력이 다시 불을 지르지 않을 것이라는 보장이 없다. 국가 비상 상황을 선포하고 데프콘을 발령내야 한다 등의 근거 없는 주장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다음으로 삼성전자 한종희 부회장 별세와 관련한 음모론도 확산되고 있습니다. 3월 25일 DC 인사이드 중도 정치 갤러리에서는 이재명 대표가 한종희 삼성전자 부회장을 죽였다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한 부회장이 3월 7일 중국에서 열린 가전 전시회 AWE 2025에 참석했다는 기사를 공유하며 역시 중국에 다녀와서 사망했다는 근거 없는 글이 올라오고 있습니다. 문형배 정계선 헌법재판관 관련 신상정보 유출과 허위사실 유포 관련 제보입니다. 3월 24일 DC 인사이드 미국 정치 갤러리에 정계선 자녀들 정보 없음이라는 제목의 글이 게시되었으며 이는 헌법재판관뿐만 아니라 그 가족까지 신상정보를 유출하려는 시도로 보입니다. 문형배 재판관이 미성년자 성착취물을 공유해 구속됐다는 거짓 정보가 헌법재판소 게시판을 통해 유포되고 있으며 관련 내용을 경찰이 내사 진행 중임에도 불구하고 허위 게시글이 반복적으로 올라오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경찰을 중국 공안과 연관짓는 음모론도 꾸준히 퍼지고 있습니다. 3월 25일 DC 인사이드 미국 정치 갤러리에서는 한 경찰관의 신분 조회를 요구한 사건을 두고 그 경찰관은 사실 중국 공안이다라는 주장이 제기되었습니다. 해당 경찰관은 계급이 높지만 얼굴에 주름이 없고 머리숱이 많다는 등의 억지 주장을 근거로 내세우며 대한민국 경찰과 중국을 연관 지으려는 시도가 이어지고 있습니다.
전농 트랙터 시위와 관련해서는 경찰로 추정되는 인물과 극우 유튜버 안정권이 작전을 모의하는 영상도 제보되었습니다. 영상에서는 경찰이 우리한테 요구하는 게 뭐냐고 묻자 안정권이 트랙터가 6시까지 못 지나가게만 해주면 이후에는 우리가 막겠다고 답하는 장면이 고스란히 담겨져 있습니다. 이어 경찰은 그러면 우리가 요청하는 것도 도와줘야 한다고 말하며 협력하는 듯한 모습을 보였습니다. 이후 안정권 씨는 경찰 섭외가 끝났다고 발언하며 경찰과 극우 유튜버가 공조했다는 사실을 시인했습니다. 다음으로 주요 현황에 대해서 전용기 의원님께서 말씀하시겠습니다.
네, 주요 대응 현황입니다. 이재명 대표와 관련한 허위사실 유포에 대한 제보가 계속 접수되고 있습니다. 특히 대학교 앞에서 확성기를 이용해서 이재명은 김정은의 추종자, 간첩이라는 터무니없는 허위사실을 퍼뜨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는 단순한 허위사실 유포를 넘어서 지성인들의 집합소인 대학가에서 공공연히 확성기를 이용해 이런 발언을 일삼는 것입니다. 심각한 문제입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제보받은 내용에 대해 법적 검토를 진행 중이며 앞으로도 강력하게 대응하겠습니다. 그리고 자유일보 왜곡 보도에 대해 집중적으로 대응하겠습니다. 전광훈 목사의 딸 전한나 씨가 대표로 있는 자유일보의 왜곡 보도가 계속되고 있다고 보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의 위법한 불법 개혁 시도로 인해 조기 대선 가능성이 높아졌고 이를 민주당이 주도하고 있다는 식의 터무니없는 주장을 보도한 데에 이어 경상도 산불 발생 책임을 민주당에 돌리고 재난예비비 삭감으로 대응이 어렵다는 식의 보도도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보도는 모두 사실에 기반하지 않은 무책임한 왜곡이며 일어나지도 않은 일에 대한 책임을 민주당으로 돌리는 악의적인 프레임일 뿐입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기사들을 언론중재위원회에 제소하고 자유일보에 대한 집중 모니터링을 실시할 예정입니다. 명의도용 유튜브 채널에 대한 대응도 보고드리겠습니다. 이재명은 합니다 TV라는 유튜브 채널이 이재명 대표의 이름을 내세워 후원금을 모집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당 채널은 정치 관련 영상을 단 한 차례도 게시한 적이 없으며 이재명 대표와도 아무런 관련이 없는 채널입니다. 이처럼 이 대표의 명의를 이용해 후원을 유도하는 행위는 매우 부적절합니다. 국민소통위원회는 해당 채널에 대한 차단 요청을 구글 측에 전달했으며 국민 여러분들께서는 이 채널의 모금 요청에 절대 응하지 마시기를 당부드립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도 함께 보고드리겠습니다. 71번째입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3월 25일 원내대책회의에서 경북 의성 산불 대응과 관련하여 국민의힘은 지난해 민주당이 삭감한 재난대응 예비비 2조 원을 이번 추경에 포함하여 국민안전망을 복원하겠다며 경북 의성 산불과 재난 예비비 삭감이 전혀 관계가 없음에도 불요불급한 예산을 삭감한 것을 두고 국민안전망 훼손되었다는 허위 조작을 하고 있습니다. 집권 여당의 대표가 할 말은 아닙니다. 최소 20여 명의 인명이 희생되고 다수의 국가유산이 전소된 최악의 산불 피해를 정쟁화시키는 일은 금도를 넘은 행위입니다.
2023년 재난예비비 4조 6천억 원 중 1조 3,091억 원만 지출되며 불용 금액이 전체의 71%에 이르렀습니다. 국회 입법조사처 또한 2023년에 근본적으로 예비비는 재정민주주의의 예외로서 매우 한정적인 상황에서만 사용할 것이며 예비비 규모 자체를 계속 줄여나가야 할 필요가 있다고 지적한 바 있습니다. 예비비 삭감으로 참사 대책이 난항이라는 선동은 명백한 허위 날조입니다. 재난 대비책과 2조 4천억 원의 예비비에 더해 재대책 국고 채무 부담 행위로 1조 5천억 원을 추가로 재난대책에 사용할 수 있다는 진실을 외면하고 정쟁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이번 전국적 발생한 산불은 정부, 여야 할 것 없이 한마음으로 대처해야 할 것입니다. 국민의힘 거짓말 시리즈 72번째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제 권성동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원내대책회의에서 이재명 대표의 선거법 재판과 관련하여 항소심 판결에 불복하고 내부의 비명 세력을 억누르기 위해 선제적으로 극단적인 장애투쟁에 돌입한 것이다 라고 했습니다. 이재명 망언집이라는 이재명 홍보집을 내놓더니 기승전 이재명을 하고 있습니다. 판결에 승복할 사람은 윤석열 내란 우두머리와 국민의힘입니다. 엉뚱한 프레임으로 모면하려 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내란 수괴 윤석열의 파명은 내란 종식과 민주 헌정 질서 수호 그리고 평온한 국민 일상을 회복을 위해서 필수 불가결합니다. 우리 민주당은 윤석열 파면을 위해 최선의 활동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권성동 원내대표는 헌재 앞에서 벌어지고 있는 불법 행위를 방조하지 말고 결과에 승복해야 합니다. 이상입니다. 감사합니다.